다들 카페 창업 한 번씩들 꿈꿔보셨죠? 그냥 원두 갈아서 물 내리고 이것저것 넣어서 섞으면 뿅 하고 완성된다고 생각하겠지만 커피 한 잔에도 엄청난 전문 기술들이 필요합니다. 거기다 커피와 곁들일 디저트도 개발해야 하고 이것저것 배워야 할 것들이 많아서 오늘도 카페 사장은 꿈으로만 간직하게 되죠. 계명문화대학교 커피문화경영과에서 커피 전문가를 양성하고 있는데요. 자세한 내용을 함께 알아볼까요? 계명문화대학교 커피문화경영과는 바리스타 스킬, 브루잉, 로스팅, sensory, tea 소믈리에, 에스프레소 머신 운용 등 커피와 관련하여 전문적이고 체계적으로 배울 수 있는 멀티형 인재를 양성하는 차세대 커피 주도 학과입니다.
어떤 걸 배우나요?
국내 및 국제 바리스타 스킬 실습을 시작으로 추출 전문 과정, 로스팅 과정, 커피 관능평가 및 sensory, 디저트 개발 과정, 시그니처 메뉴, K-food 신메뉴 등을 배우고 국내 및 국제 커피 바리스타 챔피언십 대회 양성 과정과 성공 카페 견학, 해외 커피 연수 과정 등 커피와 식음료 전반에 대해 배울 수 있습니다.
졸업 후 진로는 어떻게 될까요?
스타벅스, 핸즈커피, 탑클래스 커피 등 국내 커피 전문 대기업, 식음료 전문회사 등으로 취업할 수 있고 스페셜티 카페 및 로스터리 카페, 커피 쇼핑몰을 창업할 수도 있습니다. 또한 계명대학교로 무시험 일반 편입을 할 수도 있어 학업을 계속 이어나갈 수도 있습니다.
왜 꼭 계명문화대여야 할까요?
국제 바리스타 교육과정인 GCS, SCA의 국제 감독관 출신 바리스타들이 직접 교육을 실시해 월드 클래스의 수업을 들을 수 있습니다. 그 외에도 카페, 프랜차이즈 운영 및 커피 관련 업체 실무 경험이 많은 교수님들께서 성공적인 취창업을 위해 전문적으로 지도해 주십니다. 그리고 각종 커피 바리스타 챔피언십 대회 참여, 커피 원산지 탐방 교육 등 다양한 경험과 커리어를 쌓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커피 바리스타 스킬부터 추출학, 로스팅학, sensory학, 티 소믈리에, 와인 소믈리에, 칵테일, 디저트 개발, 시그니처 메뉴 개발까지 체계적이고 종합적으로 배울 수 있는 대구 경북 유일한 커피 전문 학과입니다. 현재보다 더 나은 여러분을 경험할 수 있도록 책임지겠습니다. 여러분의 꿈, 계명문화대학교 커피문화경영과에서 이룰 수 있습니다.